낡고 고요한 대저택 침대 위 마지막 숨을 몰아쉬는 노인이 있었어. 그의 이름은 조니. 그는 간병인에게 항상 같은 말을 되뇌었지. 나는 달에 가고 싶어. 나는 그의 침실에 들어섰어. 수많은 소원 중에 왜 하필 달일까? 그의 꿈이 우주 비행사였나? 전혀. 그는 그저 죽음을 앞둔 평범한 노인일 뿐이었어. 나는 지금 은퇴 소속 직원이야. 죽음을 앞둔 사람의 기억을 조작해 후회 없는 마지막 순간을 선물하는 일을 하지. 하지만 이렇게 이유를 알 수 없는 소원은 처음이었어. 기억 조작은 섬세한 작업이야. 무작정 달로 보내면 오히려 기억이 망가질 수 있어. 나는 자연스러운 기억 조작을 위해 그의 가장 최근 기억부터 거슬러 올라가기 시작했지. 그의 기억은 온통 파편이었어. 나는 과거의 조니를 만나 달로 떠나게 하려 했지만 젊은 시절의 조니는 내 말을 듣지도 않았어. 본인이 달에 가고 싶다고 했으면서 왜 거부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지. 하지만 그의 기억 속에는 이상하게 자주 반복되는 것들이 있었어. 낡고 오래된 외로운 등대, 수없이 많이 만들어진 종이 토끼, 있을 리 없던 조니의 쌍둥이 형제, 그리고 평생 복용했던 알 수 없는 약. 그의 기억을 더듬던 나는 마침내 한 가지 생각에 도달하게 돼. 노인의 마지막 소원인 달이 단순한 욕망이 아니었다는 것을, 수없이 나왔던 단서들이 그가 평생 잊고 살았던 가장 소중한 것과의 연결고리였다는 것을. 나는 마침내 그가 왜 그토록 달에 가고 싶어 했는지 그 비극적인 진실을 마주했어. 행복을 위해 그 진실을 잊기로 선택했던 그날의 약속을, 그것은 바로.